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어, 월요일 한 주 또 시작입니다. 어, 활기찬 하루 시작하면서 오늘 열 품종 준비했습니다. 어, 일 번부터 어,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종자성이 조금 좋은 개체들이 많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네, 일 번은 어, 산채 출발 한엽 중투입니다. 뒤에 어, 족수 작은 촉을 한 촉 재란해 가지고 공법을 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배양하시면서 점점 점점 세력을 받아서 이렇게 아주 넓어지면서 지금 어, 국강색의 무늬가 발현이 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엽도 굉장히 강엽으로 이렇게 어, 한엽변으로 멋지게 나왔지요. 어, 눈여겨보시고요. 또 이 번은 어, 서반 단엽입니다. 아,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서반 단엽. 어, 그리고 삼 번은 음, 금계 산반녹호입니다. 아, 이렇게 신화가 더 멋지게 또 어, 금계 산반녹호 무늬를 잘 띄면서 올라왔지요. 어, 더 빛을 많이 주면은 모주를 따라서 아마 또 어, 금계열로 갈 그런 종자목으로 보이고요. 어, 사 번은 어, 입변황서호반입니다. 상당히 어, 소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모촉에 비해서 굉장히 발현이 많이 되어서 나온 그런 개체고요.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어, 특유의 그런 어, 국광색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어, 정일품이고요. 그리고 육 번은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어, 모주에 보면은 또 어, 소반과 어, 산반호가 내재된 그런 개체고요. 어, 모촉에서도 신화가 산반녹호로 아주 잘 발현되어서 나왔습니다. 가을 되면은 또 항으로 갈 그런 종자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칠 번은 어, 한엽 황중투입니다. 아, 보시면은 아직 색이 어, 다 들어온 거는 아니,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가을 되면은 굉장히 어, 또 색이 잘 들어올 것으로 보이지요. 지금 점점 이렇게 색이 들어오고 있는 과정이고요. 굉장히 변이 어, 입엽성으로 아주 멋지게 어, 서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단엽입니다. 아, 단엽 종자목이고요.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들어있으면서 아주 또 어, 잘 발현시켜서 한번 또 발전시켜 보십시오.
구 번은 어, 단엽성 한엽 삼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 끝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어, 또 단엽같이 아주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산반이 어, 이렇게 끝으로 보면 이렇게 들어있죠. 그래서 종자목입니다. 작은 작습니다. 그리고 십 번은 어, 한엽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한엽변의 산반 무늬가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뒤에 벌브 또 하나 있어서 힘을 실어 주겠고요. 잘 배양하셔가지고 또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어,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한엽 황산반까지 해서 어, 열 품종 이렇게 오늘 올려봤습니다. 또 일 번부터 가격과 촉수, 뿌리 벌브 건강한지 어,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산채 출발 한엽 중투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이렇게 지금 어, 아주 전진촉이 멋지게 이렇게 어, 또 발현이 되면서 어, 올라왔지요. 어, 뒤에 이렇게 아주 작은 어, 약간 이쑤시개보다 조금 더 두꺼운 어, 한 촉을 채란해 가지고 뒤에 콩불분 떨어지고 뿌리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점점점 발전이 되어서 이렇게 어, 더 엽이 넓어지면서 나왔습니다. 아주 녹가세 대비가 상당히 좋고 어, 색이 지금 어, 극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어, 색이 더 짙어질 것으로 또 보여지고요. 뒤에도 이렇게 색이 빠지지 않고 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발전하는 그런 개체지요. 강엽으로 또 가면서 아주 멋지게 어, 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촉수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삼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어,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강엽으로 이렇게 많이 발전되어서 나온 그런 개체입니다. 어, 일 번 한엽중투 어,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네, 일 번은 어, 산채 출발 한엽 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보시면은 뒤에 공불부 떨어지고 이렇게 채란해서 그대로 아주 작은 이쑤시개 같은 여기서 이렇게 점점 점점 발전되어서 아주 멋지게 어, 발전해서 나왔죠. 어, 이렇게 밑에 보면은 또 제, 이렇게 자마가 지금 또 하나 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그리고 어, 점점 지금 색이 더 들어오고 있고요. 가을 되면은 색이 더 어, 짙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지요. 엽성이 아주 어, 우수한 그런 음, 한엽 중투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촉수는 세 촉에 어, 가격은 삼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어, 서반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어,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보시면 어, 그리고 이렇게 서반 무늬가 어, 아주 기부까지 잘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신화에도 이렇게 보시면 어, 서반 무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지요. 그리고 백울도 상당히 깊고요. 또 엽성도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단엽에 아주 멋진 그런 어, 이것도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어, 나사지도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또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어, 이 번 서반 단엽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강엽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삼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 서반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아, 보시면은 이렇게 어, 뒤에도 이렇게 해서 어, 잘 배양하셔가지고 또 어, 한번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 뒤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오고요. 어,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금계 산반녹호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모촉에서 이렇게 어, 산반녹호 무늬가 어, 잘 들어있지요. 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그 뒤쪽에는 데미지가 있고요. 어, 색감도 상당히 어, 예쁘게 이렇게 잘 발현되었지요. 그리고 신화는 더 멋지게 발전되어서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산반녹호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지요. 그래서 어, 가을 되면은 색이 어, 모촉을 따라서 어, 금계열로 갈 그런 개체로 보이고요. 어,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어, 예쁘게 또 어, 나온 그런 개체입니다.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되겠지요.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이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멋진 금계산반 놓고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어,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네, 삼 번 어, 금계산반 놓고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어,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어, 그리고 신화가 또 어, 모촉에도 보면은 이렇게 금계로 남아있지만 신화가 아주 멋지게 전체적으로 어, 또 산반녹호 무늬가 아주 잘 들어서 발전되어서 나왔습니다. 어, 가을 되면은 아주 멋지게 색이 더 어, 짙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면서 예쁩니다. 아, 촉수는 촉수는 두 촉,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어, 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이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멋지게 또 어, 변화되는 그런 어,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네, 사 번은 어, 입변 황소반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던진 촉이 상당히 이렇게 어, 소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서 이렇게 나왔지요. 어, 또 빛을 많이 주면서 또 배양하시면은 아주 극황색으로 잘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면은 어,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지금 발현되어서 나왔지요. 뒤쪽에 비해서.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한번 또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아주 멋진 그런 어, 입변 황소반이고요. 어, 또 꽃도 한번 어, 기대해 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어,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이고요. 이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이 폭은 어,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사 번 황소반
뿌리, 어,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어, 밑에 또 이렇게 자마가 하나 튀고 있죠. 그리고 뒤쪽에도 보면은 또 어, 자마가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방 또 촉수 늘어나겠지요. 어, 뿌리 자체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꽃도 기대되는 그런 어, 입변황서호반입니다. 어, 촉수는 두 촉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 번은 어, 정일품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국황색의 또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정일품이고요. 어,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상당히 또 국황색으로 어, 발현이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작은 아주 아담합니다. 그리고 색감도 상당히 예쁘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어, 촉수는 한 촉이고요. 또 잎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어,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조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예쁜 그런 정일품입니다. 예, 오 번 정일품, 어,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 뒤에 벌브 한쪽에 있어서 뿌리, 어, 힘을 실어 주겠고요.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양쪽으로 지금 자마가, 어, 도깨비불처럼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나 나오고 있고 이쪽에도 있고요. 그래서 또 멋지게, 어, 두 촉 올리면은, 어, 멋지게 또 몇 촉, 세 촉 되겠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 촉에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육 번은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보시면은, 어, 소호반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서호반과 또, 어, 산반녹호가, 어, 같이 내재되어 있는, 어, 그런 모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산반녹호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들어있고요. 근데 신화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산반녹호로 아주 잘 발현되어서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어, 잘 발현되어서 나왔죠. 어, 모주에 또 보면은 황색이, 어, 내재되어 있는 거로 봐서 가을 되면은, 어, 신화도 저 이렇게 황으로 갈 그런 종자로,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또 빛을 많이 주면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엽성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죠. 아주 멋지게 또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예, 보시면, 어, 모주에도 이렇게, 어, 색이 잘 들어있습니다. 황색의 무늬가 들어있죠. 그래서 신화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을 되면은 색이 또 모주를 닮아서 황으로 갈 그런, 어, 개체로 보여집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어, 입변 산반녹호입니다. 촉수는 어, 한 촉에 신화 이렇게 어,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발전 한번 시켜보십시오. 네, 육 번은 어, 입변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세 가닥인데 조금 개수는 작아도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어, 아주 예쁘게 지금 발현되어서 나온 어, 입변 산반녹호고요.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어, 한엽 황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어, 진청의 녹각 대비가 상당히 멋진 그런 개체지요. 어, 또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 또 이렇게 잇꽃도 잘 오가져서 어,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치마잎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 잇꽃도 잘 오가져 있지요. 그래서 어, 상당히 또 어, 매쪽 만들면 아주 멋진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는 과정이고요. 어, 가을 되면은 더 색이 짙어져서 아주 어, 멋지게 극황색으로 들어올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그런 개체고요. 촉수는 한 촉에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아담하게 한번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
어, 환엽 황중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 어, 이렇게 굉장히 다섯 가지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한번 또 잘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환엽 황중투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어, 십삼 센티미터에 어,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멋진 또 한엽 황중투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배골이 상당히 깊으면서 아주 어, 면이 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나사지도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잘 들어있고요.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어, 약간의 변 끝에 스크래치 조금 있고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어, 신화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아, 굉장히 강엽이면서 아주 멋진 그런 종자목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이렇게 잘 오가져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단엽입니다. 네, 팔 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렇게, 어, 뿌리는 건강합니다. 어, 다섯 가닥, 작은 것까지 해서 여섯 가닥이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배양하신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자마가, 어, 이쪽에도 지금 하나 튀고 있죠. 이 자마입니다. 하나 튀고 있고 또, 어, 지금 이쪽에도 하나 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아서, 어, 우선은 보이는 것만 이렇게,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어, 멋지게 또 배양하시면서 한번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 예쁘게 이렇게, 어, 올라오고 있지요. 그리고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예쁜 단엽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단엽성 한엽 삼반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나사지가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어, 잔잔하게 들어 있습니다. 또 끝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가 끝으로 이렇게 내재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진청에 또, 어, 색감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아주, 어, 끝으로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상당히 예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이도 보시면은 변이 상당히 잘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게 산반이 끝으로 이렇게, 어, 또 오가져 있으면 잘 내재되어 있지요. 그래서, 어, 한번 배양하시면서 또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어, 잔나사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깔려져 있습니다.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벌버가 또 하나 있고, 어, 한 입장이 있어서 일 점 오 촉에 신화 이렇게 한 촉, 어, 으로 치겠고요. 그리고, 어, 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이 폭은 어, 영 점 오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종자성이 굉장히 괜찮은 어, 종자목이고요. 한번 배양하시면서 어, 멋지게 또 어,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네, 구 번 어, 단엽성 한엽 삼반입니다. 아, 보시면은 어, 굉장히 뿌리는 튼실합니다. 작은 아주 작습니다. 근데 가닥수는 많고요. 그래서 어, 예쁘게 또 배양하셔가지고 한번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끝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어, 그런 음, 한엽 산반입니다. 아주 단엽까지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촉수는 한 촉에 어, 신화 한 촉, 일 점 오 촉에 어, 신화 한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벌브 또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일 점 오 촉에 신화 한 촉. 그래서 어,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한엽 황산반입니다. 아, 굉장히 이렇게 어, 한엽, 한엽변에 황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단엽같이 아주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어, 변도 상당히 어, 예쁩니다. 한엽변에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추천드려 봅니다. 뒤에 벌브 또 하나 있고요. 어, 촉수는 한 촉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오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 작은 아주 작습니다. 종자목으로. 그래서 가격은 어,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한쪽에 벌브 뒤에 하나 있어서 힘을 실어 주겠고요. 변이 한엽변으로 상당히 예쁘죠. 전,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어, 상당히 예쁜 그런 한엽 황산반입니다. 네, 십 번 한엽 황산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생장점 다 살아있고 새뿌리도 내리고 있고요. 뒤에 벌브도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벌브가 있어서 또 힘을 실어 주겠고요. 어, 그리고 또 보시면은 아주 변이 어, 한엽변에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아주 예쁘지요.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또 그래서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단엽 같은 그런 어, 환엽 황산반입니다. 촉수는 한 촉에 벌버지 하나 있고요. 그래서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작은 작고 아담하지만 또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종자성이 좋은 그런 개체들이 많습니다. 눈여겨보시고 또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도 시켜보십시오. 어, 오늘 월요일 한 주 시작이죠. 즐겁게 하루 시작하시고 또 어, 내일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